네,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8일 수요일 별이 빛나는 밤에 책 읽어주는 남자 별밤 책남입니다. 박진성 연애 시집 하와와 너에게 꽃을 주려고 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 별밤 책남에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내가 있어서 당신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있어서 나는 겨우 쓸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이 시집을 바칩니다. 2018년 10월 박진성. 나비, 너 있던 곳에서 나 있는 곳으로 나비가 한 마리 날아왔다. 온 세계가 옮겨왔다. 얼굴, 네가 한번 웃으면 여름강의 물새들이 한꺼번에 우르르 강물 밖으로 뛰쳐나왔다. 네가 한번 우는데 강변 나무들이 한꺼번에 이파리를 흔들며 빛났다. 너의 얼굴, 나의 처음이자 끝인 그곳에서 나의 세월이 흐르고 있다. 밤, 당신과 천변을 걷다 보면 밤이었다. 우리는 물가를 사랑했다. 밤에만 보이는 것들이 있어서 나는 본다. 부끄러움을 사랑하는 그대의 몸. 사랑은 어둠을 사랑하고 강은 어두워질 때 물소리를 사랑하고 우리는 걷다가 걷다가 서로의 몸에서 더 어두워졌다. 천변이 길어지고 있었다. 강보다 너의 입술이 더 길었다. 자전거, 너의 뒤에서 너를 쫓아가면서 마침내 너를 놓아주면서 웃었다. 너도 소리를 지르면서 같이 웃었다. 거리, 나무들 사이에 거리가 있어 나무들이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대와 나 사이에 거리가 있네. 그 거리로 강물이 지나고 그곳으로 바람이 불고 그 좁은 곳으로 평화와 고요 그런 낱말들도 오가고 그 거리가 그대와 나를 지켜주리라. 꽃이 피리라, 꽃이 지리라, 웃으리라.
꿈. 수요일에 비를 맞고 있는 너를 금요일에 우산을 쓰고 기다렸다. 햇빛이 쏟아지고 있었다. 대천. 흐린 날 우리는 백사장에 나란히 앉아 수평선을 바라본다. 여기서 간결하게 울고 우리는 다시 가야 한다. 물샜때 층층이 공중에 계단을 만들고 흐린 날 너의 슬픔이 매달려 있는 높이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 저기서 날고 있는 새들의 울음으로 우리는 또 한 계절을 살아내리라. 우리는 천천히 백사장을 떠났다. 사과. 사과나무에 사과꽃이 피었다가 사과 잎이 머물렀다가 사과 열매가 열리는 것처럼 나는 당신에게 매달려 있네. 너 대신 울었다. 네가 울지 못하는 날엔 꼭 내가 울었다. 너 대신 울었다. 세월, 너를 만나고 물풀의 나무잎이 되었네. 네가 웃는 곳 끝에서 매달려 더 먼 곳까지 가보았네. 한번 뒤집어지면 먼 바다였네. 다시 돌아 누우면 해가 지고 있는 너의 어깨였네. 너에게 매달려서 나무잎 한 잎의 기쁨을 알았네. 우리는 가지 끝에서 나란히 그 여름 내내 나무잎으로 흔들렸네. 누가 먼저 물들까 망설이지 않고 나란히 다시 나란히 지상으로 돌아왔네. 바닥에서 뒹굴다가 사라졌네. 더 먼 곳으로 같이 사라졌네. 빈 공중에 매달린 웃음소리들 사라지지 않네. 긴 겨울이었네. 네가 사라지고 너와 헤어지고 맨 처음 한 일은 가만히 침대에 누운 일, 뛰고 있는 심장 소리를 물끄러미 들은 일, 너 있을 쪽으로 뛰는 심장을 다독여준 일, 피가 흐르고 있을 곳에 피가 흐르게 한 일, 피 말고 다른 것이 흐르는 혈관에 안 보이는 혈관에 피를 계속 돌게 한 일, 써도 써도 줄지 않는 밤의 공기를 몰래 마신 일, 밤속에는 또 다른 밤이 있구나 생각하는 머리를 톡톡 두드려 본 일, 이 세상에 혼자 와서 너의 심장 소리에 안심하고 네가 살아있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로 나도 살았던 며칠 전에 나를 조용히 다독여준 일. 이 세상에 혼자 와서 이제는 너 없이 정말 혼자로 살아가야 할 일을 가늠해보지 않은 일. 이 별에 와서 이 별과 어울리지 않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사랑했던 나를 가만히 되돌아본 일. 이 침대에 우리는 나란히 누워 있었구나. 이 침대에 우리는 나란히 누워 아침을 맞기도 했구나. 언젠가의 아침, 언젠가의 오전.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평화, 그 작은 너의 작은 발이 매만지고 있는 내 방의 공기, 내 방으로 쏟아지던 햇빛, 그 햇빛에 조용히 깨어서 나를 쳐다보던 너를 생각하지 않은 일. 이제는 생각하면 안 되겠구나. 혼자 침대에 누워서 피가 돌고 있는 혈관에 피가 잘 돌도록 발을 쭉 뻗은 일, 뛰고 있는 심장을 계속 어루만진 일, 누워서도 어지러우니 이 현기증은 네가 준 선물이구나. 너 없이 어지러울 날들을 헤아려 보지 않은 일. 너와 헤어지고 맨 처음 한 일은 너를 절대로 그리워하지 않은 일. 이 세상에 혼자 와서 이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도록 네 옆에 있었던 지금은 울먹이고 있는 며칠 전의 나를, 며칠 전의 너를 고요하게 작은 공원에 같이 앉아 있도록 토닥여준 일. 괜찮아. 오늘의 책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부분은 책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안 그래도 떨어지는 낙엽에 사랑이 그리운 계절입니다. 혼자인 나에게 와준 너를 만나 함께했고 네가 가고 나선 혼자인 나를 떠올리게 만드는 시네요. 사랑하기 좋은 계절, 오늘도 사랑하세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저 별밤 책남에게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지금까지 별이 빛나는 밤에 책 읽어주는 남자 별밤 책남이었습니다. 부디 편안한 밤 되시고 오늘도 사랑하세요.